레위기 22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대신해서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이 말씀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레위기 22장의 결론에 보면요, 하나님이 한 가지 선포를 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이 뜻을 레위기 통해서 레위기에 부르신 백성에게 반드시 이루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에 대해서 성경적인 결론이 있습니다. 33절에 보면 분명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니라. 왜 우리를 구원하셨는가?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바로 여러분이고 여러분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기도했듯이 이제 우리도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되기 원합니다. 그 기도 제목을 다시 찾기 원합니다. 그런 말씀으로 어제 나눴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너희의 하나님 되려고 하심인데 그 방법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되기 위하여 반드시 구원하신 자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거룩과는 너무나 상관없는 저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이제 저 같은 전한수 목사도 거룩하게 하셔서 나의 하나님 되신다는 겁니다. 자, 이 뜻이 깨달아진 제사장들의 응답이 31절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 나의 하나님 되기 원하시는구나. 나 같은 사람도 부르셨으니 하나님처럼 나도 거룩해질 수 있겠구나. 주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이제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이 말씀을 지켜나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31절 말씀처럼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자, 그러니까 이것은 주님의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들에게는요, 믿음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자라면 우리가 당당하게 선포해야 됩니다. 이거는 교만도 아니고요, 자랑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믿는 자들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에게는요, 이러한 믿음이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게 하신다.
또 하나님이 나를 말씀대로 살게 하신다. 시작은 우리가 아니고요. 소망은 우리에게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어찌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대로 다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출발도요, 소망도요, 결론도요, 하나님께서 출발했으니까 저와 여러분이 어제의 삶이 어떠했던, 오늘의 또 어떠한 무너짐이 있던 우리 안엔 당당하게 믿음의 선포가 있어야 되는데 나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확신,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신다는 확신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사람들이 구원받은 자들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레위기 21장 22장에는요, 구원받은 자들을 어떻게 거룩하게 하시는지 그 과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요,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 21장 첫 번째 분명히 세 가지의 단계로 이제 거룩을 하나님께서 이뤄가십니다. 21장 17절, 18절 쭉 읽어보면요. 18절, 17 잘못 나왔습니다. 레위기 18장이 아니라 레위기 17장입니다. 제사장을 먼저 거룩하게 하시는데 레위기 21장 17절에 보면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할 것이니라. 구원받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 가장 먼저 누구를 거룩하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는 흠없는 제사장을 이스라엘 가운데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는요, 제사장을 거룩한 그룹으로 세우십니다. 자, 그 다음에 제사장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는가? 자, 21장 말씀이 제가 잠시만요. 말씀을 제가 수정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사장의 거룩은 21장 17절이고요. 성소의 거룩은 21장 21절입니다. 22장 21절. 21장, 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먼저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신 다음에 이제 이 제사장을 통해서 성소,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21장 21절 22절에 보면 제사장의 아론의 자손 중에서 흠이 있는 자는 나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은즉 나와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지 못할지니라. 그는 그의 하나님이 음식의 지성 지성물이든지 성물이든지 먹을 것이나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이는 그가 흠이 있으니라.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흠없는 거룩한 제사장을 세우시고 이제 흠이 없는 제사장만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오므로 이제 성전 안이 조금도 흠없게 하신다는 겁니다. 제사장을 깨끗하게 하시고 이 제사장을 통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이제 세 번째, 제물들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22장 18절 30절부터 쭉 읽어보면요, 12가지 흠없는 제물에 대해서 말하고요. 그리고 그 중심에 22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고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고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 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이제 거룩한 제사장이 세워지고요, 거룩한 성전이 세워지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이 무엇인지 배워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올 때 이제 흠 없는 제물들을 가지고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 살펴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가지고 나올 때 항상 안수를 합니다. 이 제물이 나입니다 라는 고백을 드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흠없는 제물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서 안수를 해서 이게 나입니다 고백하는 그거는 어떤 뜻이냐면요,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내가 흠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제사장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성전처럼 나도 이제 흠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자로 주님께서 바꾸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흠없는 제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흠없는 제물을 기쁘게 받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흠이 없습니다, 흠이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흠이 없습니다, 그 고백을 기쁘게 받으시고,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전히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사랑 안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모습과 자신의 삶을 비관하는 것을 우리 부모들은 원치 않지 않습니까? 주님도 마찬가지로 거룩한 제사장을 세우시고 거룩한 성전을 세우시고 이제 그 앞에 나오는 모든 백성들이 나도 이제 제사장처럼, 나도 이제 흠없는 제물처럼 나도 거룩합니다, 이 고백을 드릴 때에 주님께서 이제 기뻐 받으시는 제물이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이제 구약의 약속이고요. 이 구약의 약속들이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자, 첫 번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거룩한 제사장이 되셨다는 겁니다. 특별히 신약에서는 이 거룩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해진다라는 선포로 이제 끝이 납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가 친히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우리 중심에 세워진 거룩한 제사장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7장 26절 27절에 보면 그 약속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서 성취되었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26절 27절 말씀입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시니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 약속하신 제사장으로 여러분 삶의 중심에 세워지셨다는 겁니다. 자, 그는 죄가 없고 완전하고 온전하다는 겁니다. 자, 구약에서 죄가 없고 온전하다는 기준은 무엇이냐면 율법대로 살았느냐 살지 못했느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율법대로 사신 온전한 제사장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7장 28절에 보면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어떠한 구약의 제사장도요, 하나님의 계명을 다 지킨 제사장은 존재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나의 계명을 지켜 행하라, 그것을 다 행하신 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의 거룩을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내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거룩하려면 성소도 깨끗해졌는데 지금 이 땅의 성소를 주님께서 어떻게 깨끗하게 하셨냐? 자, 요한복음 1장 14절, 우리가 계속 거듭해서 읽어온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말씀이 육신에 우리에 거하셨다라고 기록되어졌습니다. 근데 이 거하시다가 장막을 치다, 성막을 만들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우리 안에 성소가 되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한 장만 더 넘겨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앞에서 이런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2장 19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이전에 거룩하지 못했던 모든 성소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 허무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느냐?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모든 이 땅에 거룩하지 못한 성전을 다 허무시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이제 그 육신이 성소가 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가 우리 안에 친히 거하시는 성전이 되실 때 이 땅에 완전한 거룩한 성전이 완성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소의 거룩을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히 이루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룩한 제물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9장과 9장 11절 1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않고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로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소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 그리스도 전혀 흠없는 그가 우리를 대신해서 그 고백을 드리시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우리가 흠없는 제물을 가져와서 내가 이렇게 흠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고백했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자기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이제 죽어있고 올 양심에 죽은 그 죄가 많은 우리조차 나는 흠이 없습니다. 그렇게 예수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고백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제사장의 거룩과 성소의 거룩과 완전한 제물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우리 안에 거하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제 성도들은 이런 고백하는 성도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좀 빠르지만 뭐 다른 것은 이제 천천히 말씀을 찾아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거룩, 제사장과 성소와 제물의 거룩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셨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고 고백하는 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제사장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지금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하면 성도가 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시는가? 내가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그 고백을 하기를 주님께서 원하셔서 제사장으로 지금 여러분 안에 성령으로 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보면 성도들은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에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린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뭐라고요? 제사장이라고. 자, 그리고 나서 더 확실하게 2장 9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나. 제사장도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요, 왕 같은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니까, 왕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니까 나도 예수 그리스도 그 왕처럼 왕 같은 제사장 되었습니다 라고 선포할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사장을 통해서 성소가 깨끗해진다면 이제 성전도 깨끗해집니다. 근데 성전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어진 거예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이제 성전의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누가 성전이라는 거죠? 내가. 눈에 보이는 이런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성도가 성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 돼서 장막을 치셨으니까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이제 우리도 거룩한 성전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거룩한 성전입니다. 내가 거룩한 교회입니다. 자, 이것이 동의가 되어지는 사람들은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고백을 드리는 제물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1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저는 도대체 이 로마서 11장 1절 말씀이 무엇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신학교 때도 그랬고요. 설교도 많이 해봤는데 도대체 영적 예배가 무엇인가? 예배하면 로마서 11장 1절을 말하는데 이 영적 예배가 무엇인가? 자, 그리고 영적 예배가 무엇인지 살펴보면 내 몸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거래요. 그러니까 그저 그냥 나를 드리는 건가 보구나. 그러니까 내 몸과 마음과 내 정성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 보구나. 그 정도로 알았는데 이제는 이해가 되었습니다. 어떤 뜻이냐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거룩한 제사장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서셨으니까 그가 이제 성전이 되셔서 성전을 완전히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나를 위해서 거룩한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렇게 제사장과 성전과 제물을 깨끗하게 하신 그가 내 안에 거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흠이 있습니까? 흠이 없습니까? 거룩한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거룩한 성전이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거룩한 제물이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고백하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마치 구약시대 때 나는 흠이 없습니다라는 흠이 없는 제물을 꺼내오듯이 끌고 와서 내가 흠이 없다 고백을 때 주님께서 기뻐하신다잖아요. 거룩한 소를 드릴 때 기뻐하신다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 나는 흠이 많지만 내 안에 거룩한 제사장 계시니까, 내 안에 거룩한 성전이 임하셨으니까, 내 안에 거룩한 제물이신 예수님이 임하셨으니까 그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당당하게 나는 거룩합니다. 나는 온전합니다. 그 기뻐하시는 고백을 드릴 때 주님께서는 영적 예배라 라고 주님께서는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가 나 못생겼다, 나 못났다, 나 엄마 닮아서 못났다, 나 뭐 아빠 닮아서 눈이 작다. 여러분 그럼 막 속 터지잖아요. 나 부모님 닮아서 공부 못한다, 나 부모님 닮아서 키가 작다. 마음 아프잖아요. 근데 성경이 이룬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온전하시니 하나님이 온전한 것이 너도 온전하라. 그러니까 성도들이 교회에 성도 나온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곳에 모여서 우리는 계속 내 못난 이야기, 내 아픈 이야기, 내가 덜 잘한 이야기, 내 흠, 내 아픔, 물론 그런 고백하는 시간도 필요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이겨내고 우리가 마지막에 고백하며 나아갈 자리는 무엇이냐? 내 모습을 내 눈으로 봤을 때는 전혀 온전하지 않은데 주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온전해졌습니다. 나는 완전해졌습니다. 나는 거룩해졌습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내 자녀가 되었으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라는 겁니다. 그 영적 예배를 드리는 자가 주님께서는 이런 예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거룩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내 계신 거룩한 성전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거룩한 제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심을 믿음으로 예배하는 그 순간 우리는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나는 이제 흠이 없습니다. 나는 이제 거룩합니다. 자, 그리할 때 이제 완성되어지는 한 가지 본문이 있습니다. 나는 거룩합니다. 나는 완전합니다. 고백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로마서 12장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까 레위기 22장 31절에 보면 제사장에게 주어진 소명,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아무나 이 계명 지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예수님 때문에 흠이 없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온전해졌습니다. 그 뜻이 새겨진 사람들은요, 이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제사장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기 원하는 여호와요. 그리하여 우리를 계명을 지켜 행하는 여호와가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이제 우리가 온전해졌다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나의 어떠함이나 나의 부족함이나 나의 아픔이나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예수님, 나는 이제 거룩합니다. 나는 이제 온전합니다. 그 고백이 터져 나올 때 주님께서는 그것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 전부를 드리는 영적 예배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 예배가 회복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를 볼 때도, 가정을 볼 때도, 자녀를 볼 때도, 교회를 볼 때도, 나라를 볼 때도 마음 무너지고 마음 아픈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을 온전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여러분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함을 믿고 여러분 오늘 주여, 나 온전합니다. 나 하나님 닮았습니다. 나 하나님처럼 온전해졌습니다. 정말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